그냥 망원시장 지금 갔다 온 거야?
그렇지. 이거 지금 뭐 이거 다 어떻게 먹으면서.
야, 야채를 얼마나 안 먹었으면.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야, 이거는 야, 야, 국주야, 너가 지금 저기 정선 같은 데서 뽑아온 거 아니야, 이거?
야, 양배추 누가 이렇게 큰 거 사냐?
배추.
배추가 이게 뭐야? 야, 김장 담궈.
이건 고기야. 그러니까 저기 이거는 통삼겹, 통삼겹을
우와. 야, 그렇지, 그렇지.
와.
있잖아. 된장국수 하고 이거는 초벌 한번 했으니까 금방이 금방.
그렇지, 그렇지.
야.
왜냐면 요리할 때
아니, 야, 고기가 이렇게 통으로 팔아?
야, 밑에 이거 한없이 있어, 지금.
아이 팔지.
정육점 아니야, 지금?
어?
정육점 그냥 갖다 쑤셔놓은 것 같은데?
그냥 망원시장이라고 보면 돼.
근데 많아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와.
와.
고기 양 좀 봐.
와, 행복해. 우리 곱창부터 미리 먹자.
자,
그러면은 좋아, 좋다, 좋다.
오케이, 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빠 태우지 말고 잘 익혀야 돼요.
아이, 그럼.
그리고 오빠 그 가, 가에다가 이 곱창을 줘봐, 내가 올려줄게. 왜냐면 이게 오래 걸린단 말이야.
가만 있어. 히밥이 가만 있어.
뭐야, 이거?
그럴 줄 알고 내가 이렇게 곱창.
와.
그렇지. 아.
야.
야, 이거 기름이 많아서 불 붙을 텐데.
곱창까지. 와, 곱창을 잘라서 익히면
그러니까 이 가세
그럼 국수야 여기에 이렇게
화낼 뻔했어요.
가에다가
야채 같은 거 올릴까? 야채 같은 거 올릴까?
아, 쓸데없는 짓 좀 하지 마. 아, 나 정말 그냥 생으로 먹어 그러면.
왜? 채소 안 좋아해. 잠깐, 어, 왜 갖고 왔어?
지금 언니 지금 봐봐요.
야, 딱 좋다, 딱 좋아.
오빠,
딱 좋다. 야, 딱 좋다, 딱 좋아.
오빠 비계 쪽을 밖에
딱 좋다.
어, 밖으로.
오게 하고 어 뼈를 안쪽으로 다 해봐.
그치.
아니 어, 우리 둘 다 지금 짜증나기 시작했어.
약간 화낸 것 같은데?
이거 야채 같은 거 디, 디스플레이 해놓을까? 그래도 먹을 수 있어.
그만 그만 야채 얘기 그만.
혹시 모르니까 하는 얘기지.
야.
이제 이거 한 줄씩 드시면 돼요. 한 줄씩 드시면 돼요. 한 줄씩 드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잘라.
원래 저렇게 먹는 거야.
어! 헐.
정성 없게 정말.
말 실수하네.
아, 캠핑을 왜 왔어?
안 잘라?
제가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저걸 후루룩 면처럼 먹는다고?
저 채로 먹는다고? 국수 마냥.
국수만이야, 그렇지.
대박.
응.
오마카세 같네 지금.
오마카세. 어.
와, 역시 곱치기를 해야 돼, 곱치기.
아, 뜨거.
하고 벌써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와, 잘
여기 있어, 걱정하지 마.
와.
먹는다.
걱정하지 마.
아, 저렇게 먹으면 안에가 엄청 맛있어요.
아, 긴 거 줘놔야 되겠다.
그렇지.
아, 곱이 빠지질
곱이 빠지지
네, 곱이 빠지질
않으니까.
이렇게
않고 육즙도
않아가지고.
먹는 애를 한참 기다리게 했으니.
살아있고.
아, 와.
잠깐, 이게 두 번째 줄이라고?
두 번째 줄이야. 천천히 먹어, 이제 근데.
너무 맛있다.
언니 먹을까? 안 먹을게, 언니 안 먹을게. 너 다 먹어라, 야.
와!
아.
와!
그러니까 너무 잘 먹으니까 우리가 먹고 싶은 거를 좀 참고 다 주는 거예요.
많이 먹어.
일단 제 배를 웬만큼 채워놔야 이제 밸런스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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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접시가 비어있으면 안 돼.
맞으니까.
다음엔 소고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아, 신난다.
아?
알겠습니다. 야.
어.
어.
어, 체할까 봐 걱정. 안 체해요, 언니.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잘 먹어.
와.
맛있어?
야, 근데 어디 갔어? 여기 이만큼 있었잖아.
어, 어디 갔어? 내가 뿌려주려고 그랬는데.
아니, 내가 이렇게 놓으면 갑자기 없어져.
난 인간적으로 못 봤는데 계속.
맞죠?
나 잠깐 소스 가지러 갔어.
아, 야, 너무 빠르다.
그래, 희재 위주로 줘. 우리는 천천히 먹으면 되니까.
어. 아이고, 이건.
그러니까 먹는 속도를 못 따라가는 거 아니야, 지금?
아유. 그렇죠. 예.
어.
만드는 속도가 먹는 속도를 못 따라가요.
와, 너무 맛있다.
근데 만약에 희재야 약간 너보다 잘 먹는 사람을 만나면 뭐 심장이 두근거려?
그런 사람이 만나봤어?
어, 마, 만나보지 못해가지고.
만나보지 못했어.
만나보지 못했어?
어, 진짜로.
응. 한 번도?
근데 나는 약간 우리 그런 거 있잖아. 히밥은 하루에 먹는 게 그러니까 고기만 이 킬로그램잖아.
그치, 그치, 그치.
맞아.
그러면 얘는 하루에
최대 한 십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바로 쪄봤다가.
어?
먹었을 때?
네, 그래서 몸무게 물어보면은 먹는 것마다 달라서 말을 제대로 못 해줘요.
어. 그러면 다음날 일어나면 다시 원상태로 복귀돼?
완전 복귀까지는 아닌데 한 일, 이 킬로그램 정도 찌고? 아, 저도 운동 좋아해서?
가능해?
아, 그러면 그냥 들어간 음식의 양만 늘어나는 거구나. 소화는 다 잘 되고.
아, 거의, 예. 네.
아니, 그러면 평상시에 저기 뭐냐, 몸무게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운동 좀 좋아하고 그냥 어떻게든 움직여요.
어, 무슨 운동?
헬스나던가.
아.
다행이다.
아, 운동을 하긴 하는구나.
음.
국주
그러니까
그래.
이러면 왜 먹니?
야, 미쳤다.
구워 먹는 고기는 이거랑
와.
어.
저거 끝이야?
끝이야.
오케이.
큰일 났다.
알겠어.
아, 이제 국주 움직인다.
왜, 왜, 왜?
이국주 타임 시작되나?
아, 이제 움직였다. 그녀가 움직였다.
와.
이제 기름 끼는 고기를 먹었잖아.
그지?
네.
기름을 뺀 거 먹어야지.
오케이. 와.
와. 어, 시원해.
와, 나 수육 진짜 먹고 싶었는데.
섹시한데?
저 진짜 뻥 안 치고 어저께까지만 해도 계속 수육수 노래를 불렀거든요.
장군이야, 장군.
진짜?
네.
진짜로?
아, 후배들 정말 자랑스럽다.
와.
진짜 대단하다. 저런 걸 와.
된장을 팍팍 풀어서.
국주 씨는 또 음식에 찐인 사람이라.
참게 봐야지.
아니 국주 언니 집에 냄비가 작은 게 없어요.
맞아, 저런 솥을 다 준비해 왔어요.
그래, 불판도 되게 많잖아요.
자기가 직접. 아,
자기가 갖고 온 거야?
예.
오케이.
망설임이 없어, 요리할 때.
자, 이거 이제 계속 끓이면 되고.
그러니까 히밥아, 지금 일부터 백까지의 숫자가 있으면 너 배부른 상황 숫자로 표현하면 어느 정도야?
이?
삼, 사십.
어?
어? 이? 어떻게 빨리 해, 국주야.
아우, 나, 나, 나.
야. 저 박미선 선배님께서 유튜브에서 히밥한테 왜 본인은 안 드시고 요리를 해준지 알겠어. 본인은 먹을 시간이 없는 거야.
안녕하세요. 정신 없었어.
그러니까 선배님.
그래, 근데 너무 맛있어.
맞아. 거의 한 팔백만 나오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어, 다행이다. 어머, 다 먹어가네. 잠깐만.
아, 뭐, 와, 와.
와.
야, 진짜 잘 먹는다.
음식 만드는 속도가 못 따라가.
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자연스럽게 히밥만 먹게 되네.
그러니까 야, 이렇게 분주하게 움직여도
어머, 말도 안 돼. 그래도 맛있게 먹잖아.
응.
안 흘리고.
야, 와!
네.
우와, 또 없어졌어. 너 지금 몇 점씩 싸먹은 거야?
음, 그냥 쌈에 공간이 안 보일 때까지?
와, 다시 봐도
와.
야, 지금 딱
진짜
아니.
보기만 해도 지금 썸네일 각인데?
와,
아니, 뭐야?
와,
와.
우와, 잘 먹는다.
와, 미쳤다.
근데 너무 먹, 복스럽게 먹어, 근데 심지어.
내가 이거 짜장라면 기가 막히게 끓여 원래.
언니.
자, 바로 계량할게요. 야, 히밥아, 얼마 전에 저기 뭐냐 기록 세우지 않았어?
네, 그게 한국기록원에 또 이제 올라왔습니다.
어.
와, 기네스에.
기네스북. 야, 경사다
짜장면.
그래, 프로야, 진짜.
경사.
와.
예.
짜장면을 이십 그릇을,
뭘로?
어? 이십 그릇?
네, 이십 그릇을 두 명이서 먹는 거예요.
어, 한국기록원 최고 기록 도전에 성공하였습니다.
아, 우와! 이거 한 그릇당 오백오십 그램 이상인가? 열 그릇만 먹어도 몸이 오 점 오 킬로그램가 불어나는 거죠.
그치.
아니, 그러면은 짜장면 이거 한 그릇 몇 초 걸리는지 한번 재봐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돼?
네.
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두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잠깐, 내가, 내가 이거 타이머를 한번 해볼게, 잠깐만. 지금 이게 짜장라면 두 개 정도거든?
두 개, 어, 두 개 양이야.
이게 몇 초 걸리는지, 자.
어, 응.
시작!
와, 쟤는 이미 시작부터 먹네.
오! 진짜. 우와.
와, 아, 못 따라가, 와.
와, 입이 어떻게 저렇게 늘어나지?
잠깐만, 내가 지금 뭐 잘못 본 줄 알았어.
와, 와,
우리가 굶겼나?
옆에서, 옆에서 보면 진짜 엄청나요.
우와! 우와!
대박이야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양도 엄청 많은데 코백인데 완전히.
우와, 잠깐만!
어, 더 끓여?
어떻게 우리가 잘못.
우와. 야, 다 먹었어. 몇 초?
다 먹었어, 잠깐만! 지금 이십 초!
야, 씨.
아니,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게 저렇게.
깔끔하게. 삼 인분?
됐다, 됐다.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아, 나 음식만 할게, 나 오늘 그냥.
아, 짜장면. 본인이 안 되잖아.
에이, 예술이다.
언니 내려놔.
아,
진짜.
언니 내려놔.
히밥 거 보다가 보니까 구독자 떨어져 나가네, 지금.
아니 김치를 왜 찾아 갑자기 눈으로?
한 입 먹고.
아니,
매실, 매실. 매실, 매실.
매실을 왜 찾아?
야야, 너 이거 끝내야겠다. 이거 안 되겠어. 어.
어, 재준 할것 같은데?
와.
좋다, 좋다,
사나이,
와.
좋다.
사나이.
야.
야, 될 것 같아.
멍게가 뭘 먹고 있는 것 같다, 털 때문에.
재준이는 그래도 좀 먹겠어.
<laughs>
멍게.
털멍게 아니야, 털멍게? 잠깐. 재준아, 김치를 왜 먹어, 지금?
김치를 왜 찾아?
지금 섬유질이 왜 들어가냐고!
귀여워.
맛있게 먹으려고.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괜찮아, 괜찮아?
다 먹었다. 오빠 힘내.
됐어!
네! 야, 사십구 초!
어, 빠르다.
오, 빨라, 빨라!
나 진짜 지금 최선을 다한 거고 나도 나름대로 많이 먹잖아.
응.
하, 게임도 안 되네. 나 지금 와.
또 먹어! 와, 저!
여기다 해?
어? 아니 이거는 내가 겉절이 하려고.
와, 겉절이 지금 한다고?
아, 수육이랑 겉절이 같이 먹어야지.
응.
국주가 진짜 요리를 잘하는 거 알아?
응. 요리 진짜 잘하지.
나도 솔직히 셰프지만 국주는 자기가 포차를 운영할 정도로 잘하잖아.
맞아.
어. 자기 옥상에다가 지금 원두막
포차를 저렇게 만들어놨어요.
맞아요.
만들어 놓고 지금 제대로 꾸몄던데?
그러니까. 언니 이런 거 할 줄 알아?
우와. 와, 야 그냥 보면 되지 뭘 해.
그지, 그지.
다음 생엔 오빠 부지런한 여자 만나. <laughs>
근데 국주야 너도 약간 우리 지금 일 호가 될 수 없어 보면 지금 십칠 호가 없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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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이제 나와야 탄생이 돼야 되는데
응, 응. 응.
어.
지금 다 꾸물꾸물 하고 있거든. 지금 봉지 커플도 있고
어.
그치.
어.
지금 또 엔조이 커플도 있고 지금 다 지금 뭐 흔한 남매 커플도 있고 막 지금 막
어, 꽤 많다.
어.
지금 줄이 많이 서 있단 말이야.
어.
혹시 십칠 호가 되고 싶은 그런 욕망은 좀 있니?
슈 괜찮다. 오? 오, 십칠 호.
내가 개그맨들끼리 하니까 우리가 대기실에서 얘기 많이 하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살짝 어 그런 생각 안 해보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아니 우리도 개그맨이니까 다.
응. 응. 근데 너무 신기한 건 그 생각을 하고 둘러봤는데 나랑 눈 마주치려고 하는 남자 개그맨들이 없는 거야.
어.
아 이상하다. 아니 원래는 야 잘 지내냐 뭐 어, 오케이 녹화 잘해 뭐 어, 막 이렇게 하는데 모르겠어.
어, 어.
내 얼굴 티가 나는지 모르겠는데 나랑 눈을 마주치는 개그맨들이 점점 없어지는 거야.
맞아. 나도 국주랑 얘기할 때 이러잖아. 국주야.
<laughs> 진짜.
어.
아니 없다니까.
그래, 그래. 어.
아니 근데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너도 정말 썸을 탔던 그 개그맨이 한 명도 없어?
진짜 내가 충격적이었던 게 뭔지 알아?
뭐?
코너를 오래 했던 사람이 누구야 나랑?
철민이.
이상준.
이상준.
응.
아.
이상준이지.
이상준이야. 근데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사람이 둘 다 탐나는 여자 남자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우리 둘을 겁나 붙여놔. 코너 하는 내내 둘이 사귀죠, 뭐 사겨요, 뭐해요, 막. 근데 이제 그런 얘기 들으면 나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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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냥 친해요. 이러고 온단 말이야.
어.
근데 한 번은 오빠한테 얘기, 오빠, 오빠도 많이 물어보지 이랬더니 자기도 너무 많이 물어봐서 좀 이제 힘들더라는 거야. 그래서 방법을 하나 찾았대.
어. 아. 뭐?
사귀죠? 이래봐.
사귀죠?
아, 아니야, 그냥 친한 거야.
아, 사귀잖아요.
또 그래서 아, 아, 잠깐 만났다. 안 좋게 헤어졌어. 이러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한다는 거야.
귀찮아서.
그럼 그 사람 거기 왔다는 행사장이 이백, 삼백 명은 나랑 이상준이랑 사귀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귀찮아서. 귀찮아서.
그래서 내가 닭살이
야, 근데
야,
너무 돋는
야,
이거는 그래도
거야.
야, 근데 좋은 방법이다, 진짜.
본인이잖아.
어.
아, 진짜.
요즘에 요즘 들어서 생각하는 뭐 이렇게 십칠 호.
아, 개그맨 한 명 있지.
어?
뭐?
그래, 녹화날
누군지
야, 이거 대박 사건.
너무 예쁘게 하고 오더라고요.
그 민창기.
뭐야?
그랬어? 불쌍해 민창기.
진짜 잘생긴, 예.
훈남이 너무 훈남이에요.
사과향이 나는 친환경
너무 잘생겼어.
개그맨 개그맨 아니고
캔이죠.
개그맨이 개그맨이야?
배우예요. 예, 배우인데
배우라며.
네, 배우인데.
고정적으로 저희 코너에 이제 나오는 친구인데.
나 봤어, 잘생겼어. 아, 근데 평소에 국주가 잘해줘?
근데 국주뿐만 아니라 다른 개그우먼들이 다 잘생겨가지고,
네. 너무 착해요.
되게 친절해요, 다들.
예, 근데 인성도
그리고.
근데 개그, 개그맨이 아니면
좋아가지고요. 예, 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전향해서 십칠 호
개그를 되게
어,
이렇게
잘해요, 지금.
예.
그냥 급하잖아.
왜냐면 전향이 돼야 십칠 호 되는 거잖아.
그렇지.
네.
어.
한 일 년 정도 하면 개그맨 아니야?
야, 걔는 배우잖아.
아이,
아니, 그러면 잠깐만. 다음에 한번.
어, 그런 거 하지 마, 동료끼리. 어!
아니, 아, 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직.
근데 밥을 너무 늦게 먹더라.
민창기.
구내식당에서 봤는데 자, 다른 거 다 마음에 들거든?
그 와중에 밥 먹는 속도를 봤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조신하게 한참 먹더라고.
음.
그 모습이 조금.
나랑 딱이네.
그러네, 그, 어.
나랑 딱이네.
어?
야, 히밥아.
눈.
응.
언니 지금 땀 흘리면서 이렇게 음식하고 있는데.
그리고 민창기랑 좋은 거는 잘생긴 것도 아니고 그냥 밥을 늦게 먹어서 너가 다 먹는 아, 잠깐만, 민창기를 아는 거 보니까 약간 약간 관심이 있었나 보네, 민창기.
네, 시간 맞춰서 네. 아니,
어, 뭐야?
오! 민창기 불쌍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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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들이대.
인기가 많아.
나 괜찮아 줄게, 언니야.
마음에 인기가 많아.
그래, 미안해. 나 음식이나 할게. 이거 씻고 거, 겉절이 금방 해, 이거.
이제 점심 먹는 건가요?
아.
어, 몇 마디 나누는가 싶더니 또 밥하네. <laughs> 국주 씨 등만 봐요, 지금 손이랑. 와, 저 고기 꼬치 봐.
오뎅인 줄 알았지?
와,
고기지.
와, 와, 미쳤다.
저게 뭐야?
정말 대박이에요.
통으로 이렇게 꼬치를 끼운 거예요.
수육을.
수육꼬치?
어묵 꼬치에 꽂아가지고 통으로 삶았어요.
네.
야, 이게 식성들이 좋으니까 별걸 다 개발했구나.
야, 우리 저
야, 이거
아,
반찬만 먹으면 안 되냐?
미쳤는데? 나.
<laughs> 스튜디오에?
대박이다.
야, 이것만으로 이제 야, 끝났다 정말.
국주씨 없어서 오늘 큰일 났습니다.
아, 건배 우리.
건배, 건배, 건배하자, 건배, 건배하자.
건배하자, 건배. 와, 짠.
자, 자 사장님이 한마디 하세요.
건강합시다.
아유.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아,
아, 나 짜게 먹으니까.
와, 저대로 뜯어먹는 거, 와!
와, 미쳤어 이거 진짜로.
아, 저게 뜯어먹기 좋게 또 저렇게 칼집을 냈네.
야, 맛있다.
어, 잘 끓는다, 잘 끓는다. 와!
야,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얘 마술사 아니야?
응?
없어.
안 드셨어요?
아니, 너 그게 아니라 여기 내려놨지, 잘라서.
여기 어디 있겠지.
어.
그래, 설마.
엄청 빨리 먹어.
자기가 먹는 걸 보면 그냥 믿기지 않는다고 하지만 근데 믿으면 안 돼.
엄청 빨리 먹어요. 와, 진짜 맛있어.
어이구.
진짜 맛있어. 거의 약간 흡입 수준이에요, 진짜.
와, 진짜 좋다. 얘 지금 두 개 먹었어.
어?
아니, 장난하지 마.
웃기지 마.
지금 반도 안 먹었는데.
지금 몇 퍼센트야, 지금? 지금 한 오십은 됐지?
응.
어머!
십오?
거짓말하지 마.
아까 쉬었잖아요.
언니.
어?
쉬면서 위손실 나서.
위손실? 그거를
근손실이 아니라 위손실.
와, 위손실.
위손실이야 그게?
와.
아.
야, 이거 세 개 지금 다 먹어갔어. 아, 나 지금 하나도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이거 진짜.
이게 요거에 반으로 나눠서 거기가 나가잖아.
그리고 저게 생각보다 저 꼬치 하나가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일 인분 이상이야.
그래, 통이 더 많아, 이게.
예, 예, 예. 무슨 대학교 앞에 어묵 먹듯이. 어? 와, 저거 봐. 무슨 솜사탕 먹듯이.
오케이. 됐네. 아우.
다섯 꼬치?
다섯 꼬치. 다섯 꼬치를 먹었어.
나는 이제 또 일어나야 될 것 같아.
왜?
왜?
얘 지금 다 먹어가. 나 지금 불안해가지고.
야, 이거 언제.
그럼 빨리 다음 코스 준비할까, 우리?
어, 내가 부지런히 빨리 그냥 움직일게.
응. 어, 맞아.
응. 하... 오케이!
자, 그럼 자. 자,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야.
자, 우리 히밥이를.
우리가 저날 엉덩이를 제일 많이 뗀 날이었어요, 태어나서.
같아.
저는 장사하시는 분 같아.
올려! 기름!
전혀 이질감이 없어, 계속.
어, 음식 뭐야?
원래 저기에 막 흥 넘치는 주인 아주머니들 배신감이
떡볶이
떡볶이.
있어.
근데 매운 걸 먹어? 히밥?
못 먹어.
잘 못 먹어요.
잘 못 먹어.
아,
아, 진짜?
너무 맵게 하면 안 돼.
내가 좋아하는 매운맛, 히밥이를 위한 중간맛 다 해왔어.
아, 다 준비를 해왔어?
대박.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이제 캡사이신이 들어간 매운맛인 거고, 요거는 보통 해 먹을 때 먹는 매운
아, 매운 거 딱 봐도 매워 보인다.
어.
고춧가루. 그리고 요거는 그냥 보통 고춧가루에 내가 진짜 코빅보다 준비를 많이 했어.
와.
코빅 녹화할 때도 이렇게 준비 안 하거든?
그러니까.
와, 여기 진짜 놀러 가면 좋겠다.
어, 해볼까? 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근데 이제 히밥이는 먹고 잠깐 자고 먹고 잠깐 자고 이러잖아.
맞아, 맞아. 자면은 소화가 또 되거든요. 알죠?
자면 소화가 돼? 원래 먹, 먹고 바로 자면 약간 더부룩하잖아.
그래서 조금 아이스크림 먹다가
아이스, 아이스,
아, 이것도 먹는 거네? 아이스크림 근데 녹으면 물이에요.
어?
그래서 배가 안 불러요.
아, 아이스크림 먹으면?
어, 물이니까.
그러면 돼.
쟤는 국보급이다.
무슨, 네, 국보급이야.
진짜.
무슨 논리야?
철학이 있으시네.
근데 가족 전체가 다 잘 먹는다고 하더라고.
야, 가루로 해놓으니까 되게 간편하다.
네, 아버님이 진짜 잘 드신대.
떡볶이.
유전인 거지.
나중에 히밥 씨 아버지도 좀 나오시면.
네.
<laughs>
아,
계란도 꺼내야 돼.
메추리알.
메추리알.
메추리알을 꺼내야 돼.
메추리.
좋아, 좋아. 메추리알.
어.
나 진짜 좋아해.
진짜 좋아해.
메추리알 좋아해.
엽떡시대 삼십 알.
아, 진짜요?
어, 진짜. 또 있습니다. 우와. 우와.
와.
아, 좋다. 내가 진짜 좋아해, 이거.
와, 이거 떡볶이가 아니라 메추리알 볶기 아니에요?
이야. 와.
이 알볶이.
단백질은 살 안 찌는 거 알지?
알지, 알지. 와, 치즈까지.
야.
와.
와, 대박. 진짜 대박이다.
냄새 대박이다.
거의 알탕인데 알탕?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아니
메추리 알탕.
메추리 알탕인데?
와, 치즈 봐.
이게 하루 만에 일어난 일이라는 게 참.
프랜차이즈 떡볶이 같아요.
음, 진짜 맛있다.
응. 맛있어요.
그만 드세요. 국주 또 일어나야 되잖아요.
야, 너.
얘는 먹는 게 뿐이야.
난 졌다. 응, 그래. 응, 그래. 응, 그래.
뭐 배달이 왔어?
배달이 왔어?
배달이 왔다고?
오빠 뭐야?
저거 뭐야?
야, 저 오빠 지금 뭘 시킨 거야 지금?
처음에 이제 히밥이 양이 많은 걸 아니까 저희가 준비한 음식이 적을 줄 알고 이렇게 주문을 해놨는데요. 근데 국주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이렇게 요리를 준비해가지고.
아, 에바세바네.
아니 오빠 지금 이-
뭐예요?
히밥이는 좋아하는데?
시켰어.
피자랑 치킨이야.
야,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재준아?
어떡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먹어야죠.
나는 못 먹어.
먹어야죠.
야, 이것도 야, 이것도 난 못 먹는다.
네.
그래, 먹자.
먹어.
먹어.
가만히 있어.
붙어. 야, 붙자.
진짜.
붙자 아이가.
누구랑 붙어?
안 돼, 재준아.
가만히 있어.
뭘 붙어.
지금 얘도.
오빠, 이걸 한마디로 계속 먹고 있어.
아니, 할 수 있어. 그러면은 히밥 혼자 먹고 우리 삼 대
아니, 왜 우리가 오빠 옆에 붙어?
야,
이거 걸어요. 내기해.
내기?
삼 대 일?
만약에 우리가 이기면 우리 유튜브에 한 번 더 나와줘.
이렇게까지 먹어?
근데 왜 나는 자꾸 여기 오냐? 아니, 내 유튜브가 아닌데 왜 나는 자꾸 여기 오냐고.
아니면 너 유튜브 나가고 우리 유튜브
어, 두 번 나갈게요. 어, 두 번 나갈게요.
그래, 그래.
와, 두 번 나간대.
그러면 제가 이기면은 술 한 번 사주세요.
일억 씨씨 사줘야 되지 않아?
아, 진짜 많이 마신다고 나 소문 들었어.
야, 여기 링게를 꽂아놓는 게 빠를지도.
그러니까 음식만큼 많이 먹는데.
얘랑
야, 콜, 콜 아이가!
가만.
어, 그러니까.
아, 근데 저거는 써도 되는 거야?
그래서 좀 막.
아, 양아치.
정말 유치하지만 언니들이 미안해, 유치하지만. 자, 자.
야, 바람이 많이 불었나 봐.
가자.
자, 오케이, 고!
가자. 아, 피자 먹, 피자 맛있어.
이게 나름 많이 먹는다는 친구들인데 재준 씨도 잘 먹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네.
이은형 씨도 고군분투하네요.
저 지금 여기서 계속 씻고만 있었어요.
저, 보, 저 보세요.
야, 두 개를 접었어.
두 개 겹쳐서 먹어요.
쟤는 배운 사람이야. 이런 데 있어도.
야, 쟤 지금 두 개 겹쳐.
그래, 이탈리아 사람들이 놀래, 이렇게 먹으면.
와.
잠깐만.
나.
아, 나, 나 벌써,
아, 웃기지 마. 언니 이거 먹었잖아.
벌써 힘들어.
은형이 양이
짧아.
국주가 좀 힘을 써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뭐 묻었다, 야. 어, 잠깐만.
그냥 깨야.
국주 입질 왔어. 제가 많이 먹는 스타일이 사람이 아닌데 진짜.
저런 국주가 참 멋있는 애인데.
들어가자, 이제. 응.
와, 진짜. 대박이야.
야, 그게 아니라.
피자가
막 소름 돋는다.
아, 진짜 너.
와, 미쳤다 정말.
야, 안 되겠어. 야. 자, 타임! 자, 타임!
타임.
자, 야, 일로 내려와. 좀 약간 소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
먹고 있으면 안 돼, 희재야.
어.
소화 좀 시키고 올게.
아, 소화시키고 온다고?
어.
먹고 싶으면 이건 대결이니까 너 건 먹으면 안 돼. 우리 건 먹어도 돼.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무슨 일이고? 저 먹으면 안 돼요?
아, 아, 한 바퀴 돌면 괜찮아지겠지?
그래, 그래.
운동부 아니에요, 운동부.
와, 국주 언니가 뛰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시소다.
야.
너네 시소 타. 나
야, 야, 시소, 시소 한번 올라가자. 아.
야, 그래.
어, 잠깐만. 너 다리 놓지 마. 다리 놓지 마. 아, 다리 놓지 마.
둘 다 놔봐. 둘 다 놔봐. 둘 다 놔봐.
아, 다리 놓지 마.
자, 하나, 둘, 셋.
와, 다행이다.
그래, 그래. 야, 다행.
그래도 재준이구나.
저 관종.
저 오빠 완전 뚱땡이였네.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움직여야 돼. 야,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야, 저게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야, 근데 이거 백이십 킬로그램 이상은 올라가면 안 된대.
안 넘어.
야, 아니, 그냥 노파심에 하는 얘기야, 노파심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춤추면서 그렇지. 지금 소화시키려고
셀룰라이트 나왔어.
어, 셀룰라이트 음악이다.
저 동영상 패키지에 있는 것 같아요.
어, 프로그램이야.
근데 왜 안 오는 거지? 먹다 끊기면 안 되는데.
야, 저분은 그냥 신의 경지에 있는 것 같은데 인간계가 아닌데?
저희랑 저희랑 틀려요, 진짜.
남의 거, 상대편 거 먹었어. 와.
진짜 대단하다니까.
얘는 진짜 배고파서 먹는 거예요, 진짜.
지금 아직도 활발하잖아요.
입 가만히 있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어, 이게 되게 빨라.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먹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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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 나
아, 힘들어.
소화 좀 됐어? 국주야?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다고?
어.
아, 어떡해. 잠깐. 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저 소화되고 있어요.
아, 밥 먹으러 가자. 자.
배고픈데.
아, 다시 먹어! 도전! 어, 히밥이 그 사이 뭐 먹은 것 같은데? 우리 걸 먹었네. 대단하다.
야, 희지 너무 착하다.
어, 우리가 부대끼네요, 보는 사람이.
아, 맛있다.
아유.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못 와. 프로와 아마의 차이네.
또 먹어볼까?
진짜 귀엽다. 대단하다 진짜.
와. 오, 우와. 우와. 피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그냥 저희랑은 좀 다른 사람이니까.
아, 진짜 많이 먹었어.
그래, 곱창 먹었다. 야, 곱창 짜장라면 잊고 있었어. 와.
곱창을 먹었잖아.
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국주는 정말 별로 안 먹구나. 에? 먹는 걸로는 저는 못 먹습니다. 소식가예요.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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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지지야, 지지. 히밥.
이걸로
무릎, 무릎 이미 마음속으로 끓었어. 딱딱해가지고.
그래, 덤빈 네가 잘못이지.
술 한잔 사겠습니다.
자, 저희가
인정합니다, 당신을.
거하게 쏘겠습니다.
나 너무 허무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와.